안녕하십니까. 따뜻하고 희망찬 경기도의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경기도의회 의정뉴스입니다. 경기도의회 2016년 행정사무감사가 지난 11월 2일부터 15일까지 14일 동안 열렸습니다. 제315회 정례 기간 중에 열린 이번 행정사무감사는 경기도청과 경기도교육청 등 31개 기관을 대상으로 진행했는데요. 정기열 의장은 2016년 행정사무감사가 원칙과 상식에 맞는 집행 여부 등을 점검 확인하고 발전적인 대안이 함께 논의되기를 기대했습니다. 경기도의회 11개 상임위원회별로 진행된 행정사무감사에서는 날카로운 지적과 적절한 대안 제시가 활발하게 이루어졌는데요. 먼저 안전행정위원회의 소방서 행정사무감사 현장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행정사무감사와 도정질문을 통해서 도민의 세금이 계획대로 잘 쓰였는지, 원칙과 상식에 맞게 집행이 됐는지 꼼꼼하게 점검하고 확인하면서 발전적 대안을 집행부와 의회가 함께 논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경기도의회 안전행정위원회는 지난 11월 3일 남양주 소방서를 찾아 2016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습니다. 안전행정위원회 소속 위원들은 인명구조견 전문관리 인력 확보와 119 안전체험관 운영 예산 확보, 공동주택 소방차 진입로 미확보에 대한 대책 마련 등을 요구했습니다. 이튿날 안전행정위원회 소속 위원들은 용인소방서에 대한 행정사무감사에 앞서 각종 재난을 체험하고 대피하는 방법을 배우는 안전문화 체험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이날 오후에 진행된 용인소방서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는 노후 소방장비 보강 문제와 소방공무원들의 복지, 재난대비 태세, 취약 대상에 대한 소방안전 대책 등에 중점을 두고 진행했습니다. 경기도의회 교육위원회 역시 경기도교육청을 비롯한 18개 교육지원청 등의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했는데요. 그중에서 경기도 외국어교육연수원에 대한 행정사무감사 내용을 자세하게 전해드립니다. 경기도의회 교육위원회는 지난 11월 2일 부천교육지원청에서 부천, 시흥, 김포교육지원청에 대한 2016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위원회 소속 의원들은 교육지원청이 학교 중심의 지원책 마련에 힘써줄 것과 교육복지사를 활용한 지역과의 촘촘한 연계망 구축을 주문했습니다. 이튿날에는 경기도 외국어교육연수원에서 외국어교육연수원과 학생교육원에 대한 행정사무감사가 진행됐습니다. 경기도의회 교육위원회 소속 의원들은 연수시설 미이용으로 인한 불필요한 인력 배치 등을 지적하며 개선을 요구했고, 외국어교육연수원의 국어교사 연수와 학생교육원의 교원 연수 등을 지적했습니다.
또한 외국어 연수원에서 저소득층 학생들을 배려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경기도의회 기획재정위원회는 균형발전기획실 시작으로 2016년 행정사무감사를 시작했는데요. 지난 11월 4일에는 경기도시공사에 대한 행정사무감사가 실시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경기도의회 기획재정위원회는 지난 11월 4일 경기도시공사에 대한 2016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습니다. 기획재정위원회 소속위원들은 경기도시공사의 재무제표를 분석한 결과 주요 지표들이 연도별로 지나치게 편차가 커 대외적 신뢰도와 평가에 끼칠 악영향을 지적했습니다. 한편 경기도시공사의 공공성 확보 방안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역종합발전 협약을 체결했으나 형식적으로 이루어졌다고 지적하며 구체적인 계획안 마련과 함께 앞으로의 사회봉사 활동 확대를 요청했습니다. 아울러 지방 공기업 최초로 시도되는 해외 사업 추진 현황을 점검하고 도시개발 사업의 노하우 등이 해외에 잘 전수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물론 윤리경영 및 상생경영에도 만전을 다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2016년 행정사무감사는 경기도청 및 교육 전반에 걸쳐 주요 사업과 정책이 잘 이뤄졌는지를 점검 확인하고 문제의 해결 방안까지 제시했는데요. 경기도의회 각 상임위원회는 철저한 사전준비 등을 통해 효율적인 행정감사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밖에 각 상임위원회별 행정사무감사 이모저모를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보다 투명하고 신뢰 있는 행정감사를 위해 경기도의회는 도민제보 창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도민들의 제보가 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경기도민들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살아있는 행정사무감사가 경기 행복시대를 만들어갑니다. 이것으로 경기도의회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